'Cause I don't give a fuck what you say. Yeah, I'ma do shit
같아요. 스탠바이. 와, 안 올라와, 안 올라와. 겁나 째. 그치. 아따, 좋다. 안 보고 뭐하고 있었어? 지금 찌 올라온디. 좀 봐주지. 내가 눈부시다고 하나도 안 보인다고 말한 게는.
What you say?
뭐.
Do shit my way. So you can go kick rocks, I'ma stack bricks up, build what I want to make.
잡았어. 뭐대?
'Cause I don't give a fuck what you say.
잡았어.
Yeah, I'ma do shit my way. So you can go kick rocks, I'ma stack bricks up, build what I want to make. Yeah, I'ma do it my way. Let's go. Yo. I'm like an addict, do I gotta have it. I ain't even playing, got a really bad habit. If it moves, gotta grab it, fuse like a magnet. Lose, won't have it till I'm doomed in a casket. I ain't playing, got a weird mind. If you work 8 hours, I'ma work 9. If the shoot tastes sour, you should taste mine. I'ma stay in power for a long time. Get up, nah, I ain't a quitter. Toss me the ball, I'm a really big hitter. Big picture, I'm a straight killer. Rising the song to the highest bidder. Got juice, got gas, I'ma move fast. New shoes, new tracks, like who's that? New come back, better than last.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nna look back.
아, 진짜 지금이 3월 말이거든요. 야, 3월 말인데도 한낮의 기온은 굉장히 더워요. 이상하게 예년과 다르게 진짜 기온이 엄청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 아, 이상하네. 지금 산란도 작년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빨라졌죠. 오늘 풍월주가 위치한 곳은요, 지금 보시면 가지수로가 형성이 되어 있는 곳이에요. 이곳은 가지수로인데 이 농경지에 물을 주기 위해서 이 조성을 해놓은 수로고요. 약간 다소의 염분이 살짝 좀 있어요. 근처가 바닷가이기 때문에. 이쪽에 바람이 좀 있어요. 이쪽도 역시 풍력발전소가 위치해 있네요. 지금 보니까는 지형이 너무 애매해요. 지금 지형 찾느라고 시간을 굉장히 많이 허비했어요.
생각 같아서는 지금 갈대밭 근처에다가 세팅을 하고 싶거든요. 갈대 가까이 붙여가지고 또 갈대에서 좀 라이징이 있어요. 갈대나 아니면 저 앞에 보시면 갈대가 침전이 돼가지고 잘 사가 있어요. 그런 쪽에다 지금 대를 세팅하고 싶은데 수심이 깊어요. 1m 50으로 골짜기가 형성이 돼 있더라고요. 지금 여기도 되게 이상해요. 이 앞쪽으로 1m 50의 골짜기, 이상하게 이쪽은 가운데가 아니라 사이드로 골짜기가 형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1m 50의 골짜기를 버려요. 갈대 쪽을 버리고 평지, 지금 이쪽 평지인데 여기는 수심이 지금 90, 80, 80, 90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 80, 90이 나오는 자리가 낚싯대가 한 5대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낚싯대 5대로 80, 90으로 수심이 형성된 곳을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시즌이 참 좋죠. 시즌이 참 좋은데, 확실히 유명한 곳은 조사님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와 계세요. 지금 여기저기 좀 조용히 좀 한적한 곳에서 힐링을 해보자 이곳에 왔는데 아무도 없고 조용하고 딱 좋아요. 오직 바람과 이 봄바람과 풍월주, 이 둘만의 독대의 시간. 바람은 극복해야 되는 것. <laughs> 한번 이곳에서 한번 조용히 한번 힐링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밑에 뭐가 떠다니거든요. 제가 봤을 때 저거는 배스 새끼인 것 같아요. 배스 새끼. 배스 치어 같은데, 그러니까 배스도 있다는 뜻이고, 그러면 뭘 걸더라도 사이즈 괜찮을 것 같고. 근데 항상 이런 좁은 농수로 쪽에서는 큰 잉어를 만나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큰 붕어나 큰 잉어를 만나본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잠시나마 오늘은 좀 쉬었다가 밤낚시를 할 거거든요. 네, 따뜻하게 옷도 좀 챙겨 입고 하고 바로 밤낚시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오늘 미끼는 이 동물성 글루텐 1에다가 진어분 2를 가미할 거예요. 그래서 좀 확산성에 집중을 도와주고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심도 낮고 그리고 뭐 유속도 없기 때문에 확산성에 좀 치중을 해가지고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야, 진짜 봄 날씨 굉장히 좋네요. 따뜻하니 오늘 밤 바람만 좀 죽어주면 조용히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풍월주 오늘도 열심히 들이대가지고요. 5시간 멋진 잉어나 붕어 꼭 승부 보고 가겠습니다. 자, 풍월주 들이대겠습니다. 아따, 분위기는 진짜 조용하고 좋은데 느낌이 쎄하네.
그렇지. 아따 좋다. 아, 싹 올리네 위로 찌를. 아따 힘 잘 쓴다. 아니 뭔 수로 잉어들이 힘을 써. 아, 얼른 와. 어허. 야, 찌를 위로 싹 들어 올리네요. 아, 멋진 녀석들인데. 어디 보자. 아싸. 아이고, 당차다. 큰 씨알은 아닌데, 와, 빵이 엄청납니다. 빵이. 야, 그렇게 큰 씨알의 잉어는 아니에요. 5자 넘죠? 예. 5자가 좀 넘는데, 야, 빵 보십시오. 도대체 뭘 먹고 다니는 거요? 야, 좋다. 어이구. 자, 한 5자 되는 잉어인데요. 이쪽 수로는 잉어들이 살이 쪘네요. 야, 알 빵빵하게 뱄습니다. 알이. 그렇죠. 이 시간에 만나볼 수 있는 빵빵이 알짜배기 잉어들. 아, 근데 야는 살이 되게 기형적으로 쪘네. 배가 완전히. 야, 보십시오. 한 50 정도 돼요. 아, 찌를 쑥 올리더라고요. 야, 그러고 붕어인가? 하고 딱 챘더만은, 어우, 당찬 손맛. 자, 잉어. 자, 5자 잉어입니다. 자, 5자 붕어 아니고요. 아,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아, 좋네요. 자, 조심히 들어가서 잡히지 말고. 아니, 가라고 왜 거기 있냐고 또 귀찮게. 나 빠지라고, 씨.
방금 잡았어?
방금 잡았는데 입질은 그 똑같은 입질은 계속 있었다니까요.
그래? 와, 안 올라와, 안 올라와. 겁나 째. 와, 앞에서 끌면 좌측으로 끝까지 째버려. 얼마 짠가 이것들이. 아, 진짜. 아니, 야, 풍월주가 벌쓸 사이즈가 아니거든요. 근데 아, 진짜 위에 전봇대 전기줄이 있어요. 전기줄이 있다 보니까 대를 못 세우잖아요. 그러니까 물 속에서 야, 사정없이 끌고 다니니까 제압하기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야, 진짜 이 전봇대가 변수구만. 아유, 좋다. 와, 빵 봐라. 어우, 씨. 안 나올만 하네요. 와, 진짜 이 무지막지한 놈들 아주 그냥. 야, 이렇게 돼지같은 놈들이 수면 위로 못 나오니까, 야, 사정없이 끌고 다니는, 사정없이 끌고 당겨가지고 그냥. 배때기 보십시오. 아, 또 오늘 진짜 재밌는 낚시 할 것 같은데요, 아주 그냥. 으쌰. 짠. 와, 빵 보십시오, 빵. 진짜 이놈들 그냥. 와, 한 65 정도 되는데, 야, 이거를 들어야 되거든요, 수면 위로. 지금 수면 위로 못 들어요. 위에 전기줄 있어가지고. 야, 그러니까 걸 때마다 난감합니다, 진짜. 여기 잉어들은 와, 째는 힘이 장난 아닙니다. 정면에서 째잖아요. <laughs> 그러면 좌측이나 우측으로 사정없이 끌고 가버려요. 야, 손맛 장난 아니네요, 여기 잉어들.
뭐 대구리는 아니어도 어우, 아주 그냥 흥미진진한 낚시예요. 아, 점점 사이즈는 커지고 있는 것 같은데 하, 좋습니다. 자, 잉어, 알짜뱅이 잉어입니다.
Young man came from hunting.
야, 자, 들어가. 어휴, 잘 가. 야, 한 5분 앉아있으면 입질 들어와 그래요. 지금 행복해야 할 시간인데, 너무 불편하네요 진짜. 아, 양쪽에서 난리인데요. 와, 여기 또 찌를 들어 올려요 잉어들이 저렇게. 아이고, 일로 와. 너 빨리 와, 빨리 빨리. 야, 진짜 죽겠다 진짜. 우미 진짜 대도 못 세우고. 야, 뜰채 뜰채 뜰채. 하, 진짜 우미 으째 그란데 오늘 진짜 아무래도 산란장에다 제대로 쑤셔 넣어본 것 같아요 지금 느낌이. 앉아있을 틈을 안 줘요. 행복한 소린데 앉아있을라 하면 팔도 아파 죽겠는데 좀 쉬어야 된디 여기저기서 뿌르죽죽해요. 아, 붕어요? 잉어요? 와, 붕어다. 이번에 죽겠습니다. 아, 기분 좋네요. 와, 이번에 월척붕어입니다. 월척붕어 여보십시오. 야, 하, 진짜. 아니, 너무 신난다. 아이고, 너무 신나는데 힘들어요. 아, 자 보십시오. 월척붕어. 야, 빵 좋네요, 놈도. 야, 또 이쁘다. 잉어가 찌를 계속 올리길래 요놈도 잉어인 줄 알았거든요. 챔질이 딱 했는데 한, 에이, 딱 발갱인갑다, 야 했는데, 아, 월척붕어네요. 아야, 아유, 좋네요. 이게 사이즈가 어떻게 돼요 지금? 사이즈가 몇이야? 안 보여. 32? 32? 월척붕어요? 아, 좋죠? 아주 그냥 산란장에다가 제대로 쑤셔넣습니다. 아주 그냥. 야, 좋네요. 아, 아우셔. 아유, 좋다.
자, 32cm짜리 월척붕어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풍월주예요.
하지마, 이 새끼야!
깐죽대는 것이 쟤는 분명히 잡힐 것 같아요. 스탠바이. 아채. 아이. 요놈이 붕어였으면 참 좋았을 건데 발갱이네요. <laughs> 너 들어가. 오지 마라. 아, 아이차, 그치. 얼른 들어보라 돼. 얼른, 얼른, 얼른. 뭐야? 와, 이 발갱이까지 아주 그냥. 와, 놀래버렸다. 이건 무엇이다냐? 야, 마지막을 또. <laughs> 아, 나 웃겨, 웃겨. 재밌다. 재밌어. 자, 뜰채 한번 되었습니다. 쌍가락입니다. 붕어 쌍가락이에요. <laughs> 아, 야, 니네 이 큰 바늘을 어떻게 먹고 왔냐? 와, 신기하다. 자, 지금 쌍가락을 잡았는데 얘는 붕어네요. 붕어죠? 얘는 잉어예요. 근데 둘이 똑같이 생겼어요. 똑같이. 보십시오. 똑같이 생겼어요. 야, 웃겨 죽겠네 진짜. <laughs> 바늘을 어떻게 먹고 왔대. 야, 지금 딱 보니까요, 얘는 바늘이 입에 정확히 걸렸어요. 근데 지금 이 잉어는 보십시오. 훌치기 됐어요. 바늘이 턱 아래에서 들어갔잖아요. 훌치기 됐어요. 그만큼 지금 이런 녀석들이 지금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여기 지금 집어가 돼가지고. 와, 지금 다 보니까 배는 빵빵한 것이 알짜리 보로 지금 들어온 것 같아요. 다 산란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알짜리 보로 들어왔네요. 아, 진짜 잠이나 잘납니다. <laughs> 아.
야, 진짜 오늘 낚시 재밌다. 재밌어. 그러지. 재밌는 낚시 하네 진짜 아주. 간만에 신난다. 아휴. 아, 지금 한 3시간 정도 낚시를 진행해 봤는데요. 정신이 없네요. 정신이 없어 진짜. 야, 딱 보니까 본격적인 산란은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 붕어하고 잉어들이 산란자리를 보려고 저 딱 저 갈대 무더기 있잖아요. 갈대가 사가지고 그 무더기 진 곳으로 지금 많이 schooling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야, 여기는 또 붕어, 잉어고 찌를 다 위로 쫙 올리네요. 그 찌가 올라오면 챔질하면 묵직해 가지고 어우, 심장이 벌렁벌렁 거렸어요. 큰 거 잡은 줄 알고 붕어. 근데 잉어네요. 잉어가 찌를 다 올리더라고요. 아, 진짜 찌는 올라오고 진짜 대를 세워갖고 제압을 해갖고 공기를 먹여야 되는데 위에 <laughs> 전기줄이 있어가지고 <laughs> 대를 못 세워요. 아, 공기를 못 먹이니까 물속에서 계속 그 알찬 잉어들을 가지고 놀아야 되니까 아, 팔이 너무 아파요 지금. 아, 찌맛도 보고 손맛도 보고 다 좋은데 팔이 아파요. 아, 이제는 입질이 오면 지금부터 부담이 가기 시작했어요. 조금씩 살짝. 그냥 굵직굵직한 녀석들도 있는데 지금 잔 붕어들도 많이 schooling이 되는 것 같아요. 아까도 지금 발갱이하고 잔잉어들을 영상에는 못 담겠지만 분량 때문에 그래도 볼만한 것만 담고 다 커트할 건데, 아, 감당 안 돼요. 감당 안 돼 진짜. 그 얼마나 활성도가 좋은지 그 큰 바늘을 다 먹고 나오더라고요. 하다못해 하나 먹고 하나가 입질해갖고 챔질을 하면 한 놈이 훌쩍이 데리고 나와요. 야, 정말 손맛 보기는 진짜 좋은 곳이네요. 아, 차라리 그냥 쉬고요. 아침엔 또 어쩔지 모르잖아요. 철수를 할까 하다가도 또 아침에는 어떨지 모르니까 아침에 잠깐 한 2시간 정도 한번 아침 낚시도 한번 진행해 보고 싶네요. 그래서 차에 들어가서 좀 영화도 보고 간만에 좀 밥도 먹고 한 다음에 아침에 나와서 한 2시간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안한 되십시오. 아니 뭐 늦자마자 입질 해보냐?
늦자마자요?
<laughs> 첫 떡밥인데.
선생님 가기나.
저 딱딱한 게 저거 먹지는 못하고 이제 쪼는 것 같은데 계속.
얼른 챙겨갖고 올라와요.
야, 그래도 여기 재밌다.
뭐가 재밌어요?
아니 계속 입질이 들어오니까 재밌지.
형님 한 명씩 하신다면서요?
나는 가야지.
잡았어. 뭐대? 잡았어. 엄마 이거 나야? 붕어인데? 월척이다. 어허. <laughs> 야, 늦자마자 아침에 늦자마자 그 딱딱한 떡밥을 먹고 들어와 그래. 야, 활성도가 좋긴 좋은갑다. 오. 아니, 여기 지금 산란하려고 애들이 빠글빠글 몰렸는데 허리끝 같은데? 월척이다, 월척. 야, 한 마리만 더 잡고 그냥 영상 찍고 가야 되겠다, 이쁘게. 알았어. 이게 뭔 일이에요, 아침부터. 아침에 나오자마자 늦자마자 이렇게 이쁜 붕어가 올라왔어요. 와, 이 월척 붕어 보십시오. 빵빵하고 튼실하잖아요, 알차요. 아, 얘네들 지금 알짜리를 보려고 들어온 것 같은데 지금. 아, 이쁘죠? 이 아침 햇살에 딱 비치는 이 붕어의 아름다운 자태. 아, 좋습니다. 바로 방생할게. 정훅. 정훅. 뭐가 찍어 올라오요, 형님. 안 보고 뭐하고 있었어요? 찍어 올라온디. 좀 봐주지. 내가 눈부시다고 하나도 안 보인다고 말한 게는.
차가 찌울렁 잘 좋구만.
아니, 하늘 높이 찌가 솟아있은 게 형님 봤지. <laughs> 안 그래도 못 봤지라.
발갱이.
와, 재밌다. 진짜 완전 손맛하다, 손맛 형님 진짜. 언제 어디서 어떻게 올라올지 몰라 형님. 내가 요런 걸 찔채 되네 형님. <laughs> 대를 못 세운다 게라. <laughs>
아, 풍월주 가오가 있대.
대를 못 세워.
그런 걸 갖다가 또 큰일로.
아니 지금 오메! 지금 오메! 아, 나는 왜 이라고 사람 몰라? 아, 100만원 나가버렸다. 이거 발갱이 한 마리에. <coughs>
왜 사업을
형님 놔두쇼. 이거 발갱이 팔아갖고 저 사게. 괜찮아. 아,
발갱이 그냥 팔아갖고
아니 발갱이 팔아갖고 사면 되지 뭐. 요 100만원짜리 발갱이네 요것이. 아, 또 이쁘다. 그래도 형이 이뻐. 잉어도 붕어도 이뻐 여기. 괜찮아 형님. 깨끗해.
빵빵하진 않네.
예. 조금 것 방매.
큰 갑하고 올라온 발갱이. 야, 지금 잉어는 들고 있지만 기분은 좋지 않아요. <laughs> 지금 돈이 많이 들어가 봤어요 지금. 야, 이쁘네요 아침에. 으쌰, 들어가라. 아, 진짜 아무도 없는 산란장에 와가지고요. 풍월주 오늘 정말 너무 즐거운 손맛 보는 것 같아요. 아, 아침이 되니까 바람이 좀 터져요. 바람이 좀 터지고 풍월주가 자리한 자리만 이렇게 바람이 터지면서 물결이 치네요. 아, 좌우로는 잔잔하니 되게 좋아요. 진짜 어젯밤에 원래는 하룻밤을 지새우면서 정말 좀 큰 붕어와 잉어를 노려볼 생각이었거든요. 그냥 낚시를 시작하자마자 여기저기서 계속 찌가 올라오는 거예요. 또 위에 장애물도 있고 해가지고 팔도 아프고, 이 붕어나 잉어를 걸었을 때 수면 위로 들어 올려야 되는데, 야, 수면 위로 얼굴을 못 내미니까 물속에서만 제압을 해야 되니까 정말 팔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도 짧은 시간 정말 너무 즐거운 낚시를 했던 것 같아요. 어젯밤에도 한 2시간 정도, 2시간 정도에서 한 10여 수 정도, 뭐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그래도 손 맞추는 녀석들까지 해가지고 한 10여 수 했고, 아침에도 나오자마자 한 1시간 좀 넘는 시간 동안 두 수 했고요. 정말 여기가 완전 손맛한 것 같아요. 가장 매력적인 건 뭐였냐면은 잉어가 됐든 붕어가 됐든 무조건 다 찌를 올린다는 거죠. 빠른 입질은 한 번도 받은 적이 없어요. 찌를 다 올리고, 그래서 괜한 기대 심리를 갖게 되죠. <laughs> 찌를 올리는데 챔질했는데 무겁다. 아, 그럼 혹시 이거 멋진 붕어가 아닐까 <laughs> 생각하면 잉어 아니면 발갱이. 아, 그래도 어제 알짜배기 잉어, 붕어 만나보고 갑니다. 자, 그럼 풍월주도 철수하고요. 좀 편집도 하고 좀 쉬는 시간을 한번 가져봐야 될 것 같아요. 이곳은 풍월주의 손맛터로 등록. 예, 너무 좋은 곳이에요. 자, 그럼 풍월주도 물러가고요. 다음 주에 또 무탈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평안한 하루 되십시오. 풍월주 물러가겠습니다. 여기는 풍월주 애장터 등록. <laughs> 진짜 매력적인 곳이야. 너무 좋아.